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오십사 년 말띠에게 내 마음속 오랜 바람이 한 줄기 빛처럼 따뜻하게 들어오는 기회가 열립니다. 자식 걱정, 건강 고민, 그리고 쓸쓸함에 마음이 답답했던 날도 이달에는 소리 없이 풀리고 웃음이 번집니다. 무속에서는 복의 바람이라 하죠. 복의 바람이란 뜻하지 않은 좋은 일이 자연스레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운을 좀 더 세분화해서 건강, 가족, 작은 돈 걱정까지 모두 차근차근 풀어드릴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마음속 바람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더 깊은 길 안내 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오십사 년 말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물과 불의 에너지가 사이좋게 손을 잡은 모양새입니다. 불의 해, 물의 달이 어우러지는 이 시기에는 무속적으로 말하자면은 서로 다른 기운이 만날 때 생기는 좋은 변화와 새로움의 바람이 부는 시기입니다. 물은 부드러움과 지혜를 상징하고 불은 에너지와 기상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두 힘이 만나면은 마음이 한결 부드러워지고 남을 이해하는 넉넉함이 자연스럽게 생겨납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런 조합을 상생이라고 부릅니다. 상생은 서로 도와서 더 좋은 결과를 이루는 것을 뜻합니다. 말띠분들은 원래 기운이 빠르고 움직임이 활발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물의 부드러운 힘이 더해져서 내 마음은 한결 편안해지고 주변과의 소통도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불교적으로 보면은 물이 불을 감싸듯이 감정이 차분해지고 화를 누그러뜨리는 힘이 강해집니다. 따라서 오래된 갈등이나 풀리지 않던 문제가 있다면은 이 달에는 자연스럽게 화해와 이해의 길이 열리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오십사 년 말띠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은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 건강과 마음이 안정되는 때라는 것입니다. 평소에 잘 풀리지 않던 일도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순조롭게 흘러가는 느낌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가족 사이, 친구 사이에서도 오해를 풀 기회가 생기고 마음을 나누는 대화가 늘어납니다. 이것은 무속적으로 복이 열린다는 신호입니다. 복이 열린다는 것은 좋은 일과 인연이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달에 꼭 해야 할 중요한 일은 가족과 이웃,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말띠의 빠른 성정에 물의 여유로움이 더해져 누구와 이야기를 나누어도 따뜻함이 전달되고 내 마음도 훨씬 가벼워집니다. 또한 오랜 친구나 지인을 먼저 찾아보면 뜻밖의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기쁜 일은 내가 오래 기다리던 소식이나 그동안 기대하지 않았던 복이 찾아오는 순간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런 순간은 무속적으로 귀인의 기운이 들어온다고도 합니다. 귀인의 기운은 내게 도움을 주거나 새로운 기회를 가져오는 특별한 인연을 뜻합니다. 이 기회를 잘 잡으면 내 삶에 한 번 더 활력이 생기고 행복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반가운 만남이나 우연히 알게 되는 새로운 정보입니다. 이런 변화가 찾아오면은 망설이지 말고 기회를 잡는 것이 큰 복의 시작이 됩니다. 조심할 점이 있다면 너무 서둘러 결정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고 주변의 의견도 천천히 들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서두르지 않아도 좋은 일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흐름이라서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운을 더 크게 키우는 비결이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 말띠의 십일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바람이 차가워지지만 마음은 오히려 한결 따스해지는 흐름입니다. 이 시기의 기운은 밝고 순수한 물의 힘이 크게 작용하여 말띠의 불같은 본성에 온화함을 더해줍니다. 무속적으로 보면은 이 시기는 옆에서 지켜주는 보호신이 크게 깃드는 달입니다. 예부터 보호신이 곁에 머무는 달에는 말띠에게 귀인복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귀인복이란 나에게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힘이 되어주는 은인을 만나는 복을 뜻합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도 이번 십일월은 불이 물을 만나 갈증이 해소되듯 갈팡질팡했던 마음에 해답을 주는 사람이 나타나는 구조입니다. 특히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는 인생의 경험이 길처럼 펼쳐지며 조언이나 도움을 주는 소중한 인연이 나타날 수 있는 달입니다. 이 시기의 좋은 점은 작은 고민도 말만 꺼내면은 자연스레 해결의 실마리가 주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말띠는 원래 자신감 넘치지만 올해의 차분한 물기운이 말을 더 부드럽게 해주어 누구에게나 호감을 얻는 흐름을 타게 됩니다. 또 무속의 용어로 복덕문이 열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복덕문은 인연, 먹, 기회가 한 번에 들어오는 문을 뜻하는데 이번 달은 말띠에게 바로 이 복덕문이 너그럽게 열리는 시기입니다. 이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주변 지인이나 오랜 친구, 가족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말띠에게 올해는 혼자 고민하기보다 솔직한 마음을 표현할수록 귀인복이 더 크게 들어옵니다. 만약 어려움이 있다면 마음을 열고 도움을 청하면 돕는 손길이 순순히 이어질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취미나 봉사활동에 참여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활동 속에서 예상치 못한 인연이 생기고 그 인연이 생각지 못한 기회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십일월에는 좋은 소식이 집안이나 가족을 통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의 기쁜 일이 말띠에게도 기쁨으로 이어지는 흐름이니까 함께 축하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무속적으로 말하는 복받는 말 한마디에 힘도 큽니다. 이 말은 누군가를 칭찬하거나 덕담을 전하는 말인데 이 달에는 그 한마디가 복을 끌어당기는 열쇠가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로는 예상치 못한 연락이나 반가운 소식을 들었을 때입니다. 오래 끊어졌던 인연이 다시 맺어지거나 생각지 못한 선물이 들어오는 경우, 예, 이런 신호는 우연이 아니라 십일월에 복이 찾아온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 신호를 마음껏 반기고 기쁜 감정을 주변과 나누면 더욱 큰 복이 들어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도 희망적으로 말씀드립니다.
혹시 사소한 오해가 생기거나 누군가와 작은 다툼이 있을 수 있지만 말띠는 이번 달 부드러운 말 한마디와 너그러운 마음으로 모든 오해를 깨끗하게 풀 수 있습니다. 이 달에는 용서하고 이해하고 덮어주는 마음이 복을 더 크게 만드는 힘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오십사 년 말띠의 십일월 재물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깊어진 가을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함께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무속적으로 바라보면은 대지의 푸근함과 강물의 유연함이 함께 스며드는 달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오십사 년 말띠분들은 원래 밝고 격동적인 불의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번 십일월에는 차분한 물의 에너지가 조화롭게 스며듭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이런 때를 기운이 서로를 돕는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뜻은 불의 뜨거움이 물의 유연함을 만나면은 지나친 열기는 식혀주고 부족한 흐름은 채워준다는 의미입니다. 어, 그래서 이번 달 오십사 년 말띠분들의 재물운은 큰 파도처럼 요란하지는 않지만 꾸준하게 흐르는 강물처럼 안정적인 풍요가 함께합니다. 특히 사주에서는 흐름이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흐름이란 운이 막히지 않고 술술 풀린다는 뜻입니다. 오십사 년 말띠에게 이번 십일월의 흐름은 욕심 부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순리에 맡기면은 재물이 스며들듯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이번 십일월 오십사 년 말띠분들에게 가장 빛나는 점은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인덕입니다. 무속에서는 인덕이 많다는 말을 많이 씁니다. 인덕이 많다는 것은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 복이 되어준다는 뜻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보여온 따뜻한 마음과 진실된 행동이 이번 달에는 뜻밖의 재물운으로 돌아옵니다. 누군가의 작은 도움이나 오래된 인연에게서 받은 소식이 금전적으로 좋은 기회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그만큼 대인관계에서 미소와 여유를 잃지 않으면 좋은 기운이 자연스럽게 따라붙게 됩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조용히 자신을 다듬으면서 작은 지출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사주에서는 감사의 기운이 들어오면 복이 배가 된다라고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에서 복이 싹 튼다는 뜻이지요. 이번 달은 소비를 줄이기보다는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하고 남들과 나눌 때 오히려 더 큰 재물운이 유입됩니다. 작은 나눔의 실천이 상상하지 못한 이득을 가져오는 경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십일월 중에 오십사 년 말띠 분들에게 찾아올 좋은 일로는 오랫동안 연락이 없었던 지인이나 가족에게서 뜻밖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속에서는 귀인의 기운이 있다고 합니다. 귀인의 기운이란 평소엔 잘 드러나지 않다가 필요할 때 도와주는 귀한 인연을 뜻하지요. 이번 달에는 평소보다 이런 귀인의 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따뜻한 말을 건네고 용서하는 마음을 내는 순간 좋은 기회가 선물처럼 따라옵니다. 이번 십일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로는 자신이 평소보다 저절로 웃고 있는 순간을 감지하는 것입니다. 무속적으로 행복의 기운이 들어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좋은 일이 시작되기 전에 먼저 마음이 가벼워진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미소가 절로 지어질 때 그날은 금전의 흐름이나 소소한 행운이 찾아오는 신호가 됩니다. 이런 감정의 변화를 제대로 느끼면은 행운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붙잡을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이번 달 오십사 년 말띠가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의 노력이 당장 결과로 나오지 않는다고 조급해지지 않는 것입니다. 사주에서는 오래된 나무처럼 뿌리가 깊은 사람일수록 복이 천천히 열매 맺는다고 합니다. 지금 조금 느리게 흘러가더라도 내 준비와 노력이 어긋나는 것이 아니니 긍정적인 인내를 가지고 자신을 믿어야 합니다. 이런 넉넉한 마음가짐은 오히려 더 큰 기운을 불러오고 결과적으로는 더 안정적인 재물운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오십사 년 말띠의 십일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정해월의 물의 기운이 넉넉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사주명리학적으로 을사년의 나무 기운과 정해월의 물 기운이 함께 만나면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에너지가 만들어집니다. 말띠는 원래 불의 성질을 지녔으니 이번 달은 마치 시원한 시냇물 위에 밝은 해가 반짝이는 모습입니다. 무속적으로 보면은 물과 불이 조화롭게 만나는 해월살의 의미가 복을 부르는 시기임을 알려줍니다. 해월살은 어려움 뒤 좋은 일이 생기고 새로운 기회가 다가오는 때를 뜻합니다. 말띠에게는 이런 좋은 기운이 오랜 기다림 끝에 큰 횡재로 이어지는 흐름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십일월에 사주와 말띠가 만나면은 숨겨진 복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나무의 꾸준한 성장력과 물의 부드러움이 말띠의 활발함에 힘을 실어주는 구조가 됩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마음속에 간직했던 소망이 이달에는 현실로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무속에서는 이럴 때 신의 보살핌이 강하게 깃든다고 말합니다. 뜻밖의 횡재나 누군가의 도움으로 인해 금전운이 트이거나 가족 안에서 기쁨을 보는 일이 연달아 일어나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좋은 점은 일상에서 받은 작은 친절과 누군가와 나눈 따뜻한 인연이 큰 복으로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잘 느끼지 못했던 가족의 사랑 혹은 친구나 이웃과의 소소한 정기, 이번 달에는 본인도 모르게 큰 행운으로 이어지는 힘이 됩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는 재성이 균형 있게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작은 재물이나 선물을 받거나 그동안 노력한 일이 예상 밖의 결실로 이어지는 복이 연이어 들어오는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과의 소통을 절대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작은 인연 하나에도 진심을 담아 말하고 마음을 나누는 것이 대박의 신호가 되어 돌아옵니다. 무속적으로 이것을 수구초심의 터를 다지는 시기라고 부릅니다. 수구초심은 처음의 마음, 순수한 마음으로 돌아가 자신이 누구인지 주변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움직임을 뜻합니다. 이번 달에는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연락이 뜸했던 가족이나 친구에게 먼저 말을 건네는 것이 행운을 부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뜻밖의 소식이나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사람이 도움을 주거나 귀한 정보를 안겨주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는 큰 횡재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소소한 부탁이나 누군가의 작은 요청에도 열린 마음으로 응한다면 그 안에 대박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무속적으로는 귀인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복을 불러오는 역할을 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바쁘고 경황이 없어 주변의 도움을 놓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이 또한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느긋하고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오히려 더 큰 복이 들어오는 흐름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번 십일월 초심을 잃지 않고 마음을 열어두면 말띠에게는 행운의 바람이 가득 불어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사 년 말띠의 십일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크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명리학에서 말하는 물의 기운은 마음을 맑게 해주고 몸속에 쌓인 묵은 피로를 씻어주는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어, 특히 말띠는 본래 뜨거운 불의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물의 기운이 불의 기운을 부드럽게 감싸고 피로와 긴장을 자연스럽게 해소해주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무속신앙에서는 이런 물기운이 운명을 씻기는 정화의 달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즉, 쌓였던 근심과 고민이 조금씩 눈 녹듯 풀리고 마음의 여유와 평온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말띠는 올해 전체적으로 변화의 바람이 많이 불었지만 십이월은 더디게 느껴질 만큼 몸과 마음이 휴식을 받는 시기가 펼쳐집니다. 건강을 보면은 예전부터 있었던 작은 고질병이나 관절통, 몸의 불편함들이 한결 가볍게 느껴지고 잠도 더 깊이 잘 수 있는 달이 됩니다. 이유는 물기운이 말띠에 지나친 열기를 내려주며 면역력 상승을 돕는 흐름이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좋은 점은 소화기와 순환기 쪽에 평소 약했던 분들이라면은 이번 달에는 그 증상이 한결 부드러워지고 컨디션이 빠르게 회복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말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정열적인 성향이라 가끔 몸에 무리가 쌓일 때가 많은데 이번 달에는 잠깐 쉬어가는 것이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꼭 해야 하는 것은 꾸준하게 가벼운 산책이나 온천욕, 명상이나 조용한 음악 듣기처럼 몸과 마음을 모두 쉬게 해주는 활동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런 시간을 몸과 마음의 기운 맞추기라 부릅니다. 이 기운 맞추기를 하면은 안 좋은 에너지마저 스르르 녹아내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달 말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오랜만에 기분 좋은 소식이나 기다렸던 사람과의 갈등 해소입니다. 왜냐하면 십일월의 흐름이 평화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슬그머니 쌓였던 오해나 서운함도 자연스레 풀리고 진심이 진심으로 닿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마음이 평소보다 훨씬 가벼워지거나 작은 일에도 미소가 지어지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는 복이 들어오는 신호이니 좋은 생각을 많이 하고 감사의 말을 자주 건네주시면 건강과 행운이 두 배로 따라옵니다. 한 가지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다면 과도한 활동이나 늦은 시간까지의 무리는 삼가고 자연의 순리에 따라 몸을 쉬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의 행운의 기운을 더 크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조심해야 할 것도 결국 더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밑거름이 됩니다. 운명적으로 이번 달은 몸과 마음 모두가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해지는 시기입니다.